치즈.
김치.
치즈. 아빠 미워. 아빠 미워.
안 되겠다. 내가 물리쳐야겠다. 에네르기 팍! 쓰러져야지.
으아!
<laughs> 다시. 에네르기 팍!
으아! 아, 살려줘!
아빠 너무 미워. 아빠 너무 미워.
왜 자꾸 미워?
아빠는 유한이 유지 사랑해. <laughs>
아빠 미워.
아빠는 유한이 유지 사랑해.
나 아빠 미워.
<laughs>
안 돼.
아니야, 유지도 같이 하자. 빠방이 나와요.
오빠 배고파.
어?
밥 먹자.
밥 먹으려고 했는데 얘네가 지금 달라붙어가지고.
얘들아 들어가.
우리 저녁 뭐야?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펼쳐서 먹을래?
소고기. 보지 마.
편집점이다.
쿨 안 나와요?
아, 포크 왜 안 나오냐고? 어, 나왔다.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보이지.
유한아, 안녕, 난 유한이라고 해.
어, 멈춰. 어, 그거 뜨거워. 응.
유한이 자기소개해봐.
당신은 누구십니까? 어, 알았어. 뭔데? <laughs> 여기서, 너도 여기서 봐.
너 완벽 적응이야? 그거 어디서 가져왔어?
근데 저기 쉘터에 올려놔.
타택에다 가자고.
아, 역시 아빠 딸이라서 그런지 아주 카메라 앞에서 잘 떠드네.
잘했어. 넌 누구니? <laughs> 넌 이름이 뭐야?
이제 아빠야.
여기 보고 말해줘.
이제 아빠야.
이제 아빠야. 뒤로 조금만 가봐.
이제 아빠야.
멈춰. 됐어. 이제 아빠야.
이제 아빠야.
넌 몇 살이니?
이제 아빠 다섯 개.
5개야? 여기 보고 말해줘. 5개야.
다섯 개.
<laughs> 너희 같이 여기 얼굴 좀 보여주면 안 돼? Two shot.
이제가 여기 오죠. 아, 나도 아빠.
뒤로, 뒤로. 뒤로, 뒤로. 뒤로 가면 같이 보여. 보인다. 보이지? 여기 다 끝난 게 아니라 얘네 다 볼까봐.
올려줄게.
좀 이따 쏘.
안녕.
이거 뭐야?
이거 뭔데? 이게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
이렇게 해야지. 이렇게 해야지. 이거 물게.
이거 5개.
이거 물게.
이거 4개.
엄마, 이걸 왜 찍어 먹어?
이거 찍어 먹는 거야. 이렇게 빵에다가.
촛불에 찍어서 먹어라.
알겠어요.
여기 보고.
맞아. 저기 보래. 안녕, 김치. 아, 이쁜지.
<laughs> 아이야. 내 아빠 찾아줄게.
네.
올라가, 아가 두 개야. 네.
아, 밥을 안 돼.
내 우리 아빠 찾아줄게. 네.
밥을 안 비웠네.
예지야? 뭐 먹었어? 무? 치킨 무? <laughs> 무 먹었어?
아.
아, 어디서 냄새가 난다 했다. 아, 살짝 올려줄게, 엄마가. 됐어? 봐봐. 아. <laughs>
나 닮은 거야.
에?
<laughs>
어, 멋있네.
어두워? 어, 뜨거워요.
만지면 안 돼.
이거 와.
이거 뜨거워. 엄마가 해줘 볼게. 다시 들어가, 그러면.
식구들한테 맛있는
<laughs>
때려울고 뭐야?
뭐야? 마시멜로우?
맛있는 식구들한테 맛있는 갖다 주면 안 돼요?
응. 응. 갖다 주자, 그러면.
네, 갖다 줄게요.
마시멜로 안 먹고 싶어? 응.
아빠, 아빠. 이거 놓치겠어. 아빠, 이거 아직 날려.
어, 뜨거워. <laughs> 너무 뜨거워.
우리랑 같이. 아이, 뜨거워. 아, 뜨거워. 아빠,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
됐어, 됐어. 안 해도 될 것 같은데.
<laughs> 부끄러워.